와, 이제 12번. 후반에는 뚱냥이 있으니까 불 데려가야 되고, 그쵸? 뚱냥이랑 버섯 있으니까. 바위의 희망 보여달라고요? 나비아를? <laughs> 나비아. 아니, 좀 쾌적한 조합 하려고 했더니 이렇게 한번 데려가 볼게요. 리비 파티가 이제 딜이 안 나오고. <laughs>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이런 손님이 왔군.
함께 춤춰볼까?
방생해줄게. 나 대신 잘 들어.
청소 목표 고정 체중 프로토콜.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마법
하!
너의 여정은 사막의 왕께 재물을
내려진
차!
바치리. 불청객이군.
하!
너무 멀리 가진 마. 자, 모두
절연배리어 전개 먼지를 전환.
거품이 되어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바람을
함께 춤춰볼까?
차!
이건 아니, 아직 적어도 관객 평론의 의미.
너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께 재물을 바치리.
방생해줄게.
방어무드 가동.
일어나라.
하! 고개를 숙여라.
왕금의 꿈이 날 수월하고 있어.
장미 축포! 가시장미의 특별 제작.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흡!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피할 수 있겠어?
<laughs>
조심해! 흑! 거기 안녕! 하! 장미 축포! 가시장!
반짝이는 순간! 누룽지야, 불을 뿜어! 자!
가자. 얏! 조심해! 헛! 야호! 핫! 짜증나는 녀석. 울려라, 골짜기야. 몇 발 남았게.
아, 베네 바지니까 소리. <laughs>
계속 공격해. 바로
뭔가 너무 온몸 비틀기 느낌. 아, 맞다. 푸리나가 있어서 실로닌 궁을 썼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하고 안 썼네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끌었네, 끌었어.
끌어라. 산의 피. 찻! 정면 기습이다. 이건 우선탄.
아, 깨긴 깼다. 어떻게 이렇게. 아, 베네 잘못 맞아? <laughs> 그런 거야.
정수.
잘가. 나 대신 잘 둘러.
절연 배리어 전개 세존 프로토콜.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아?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차. 소란 금.
자, 모두한테 인사.
방어 모드 가동. 섬멸 모드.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아, 나선 이지해졌어? 아, 진짜요?
하, 고개를 숙여라.
방생해줄게. 나 대신 잘 둘.
청소 목표 고정. 먼지로 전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아?
정수.
아, 이렇게 온몸 비틀기 파티로 하게 될 줄이야.
장미 축포.
가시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등장.
가자. 찻! 거기 안녕. 흑! 피할 수 있겠어? 흑! 발포! 바위 원석이다.
온 세상을 따뜻하게.
몇 발 남았게? 몇 발 남았게? 얏! 찻! 흑! 좀 더 버텨보자. 계속 공격해!
룽지야, 불을 뿜어라!
어? 얘들 상태가 왜 이러지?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반짝이는 순간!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날 참! 몇 발 남았게. 가자. 몇 발 남았게.
아, 깨긴 깼네요. 바위 안 뽑냐고? 마음에 들면 뽑겠죠? 근데 저는 나비아를 많이 쓰고 싶어서 나비아한테 뭔가 도움되는 서포터 나왔으면 좋겠네요.
하, 소란 금지.
가, 넌 자유야.
절연 배려 전개 최종 프로토콜.
일어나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뭐야? 혹시 이동했나요? 왜 안 보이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자, 정수.
너무 멀리 가지 마. 자,
청소 목표 고정.
앗!
하,
먼지로 전환.
일어나라. 앗!
소란 금지. 거품이 되어라.
고로 치오리. 치오리가 나비아한테 그렇게 막 찰떡은 아니라서.
계속 공격해! 바로
짜잔! 끌었네, 끌었어! 자!
좀 더 버텨보자.
온 세상을 따뜻하게!
울려라, 골짜기야. 가자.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
이건 우산탄? 몇 발 남았게. 날 찬송하리. 계속 공격해! 바로
반짝이는 순간!
끌어라, 산의 피.
합! 누룽지야, 불을
이건 우산탄?
계속 공격해! 응, 바로 그거야! 몇 발 남았게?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올려라, 골짜기야!
하긴 이걸 보니까 그동안 너무 쉽게 깼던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이렇게 온몸 비틀기로 깨는 게 맞는데, 그쵸?
피할 수 있겠어?
예전에 나선 깰 때 원래 방금 나비아 파티 느낌으로 항상 깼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딜센 캐릭터들이 나오고 하면서 좀 쉽게 깼던 것 같아. 그쵸? 어쨌든 무사히 리트 안 하고 클리어를 했네요.